고요한 병실 빗소리. 인물 박미선 오십 대 중반. 장면 병원 일 인실. 밤. 빗소리가 창문을 때린다. 병원 침대에 시어머니가 미동 없이 누워 계신다. 미선은 작은 의자에 앉아 시어머니를 물끄러미 바라본다. 손에 들고 있던 책은 무릎 위에 놓여 있고 시선은 허공에 머물러 있다. 미선은 혼자말로 중얼거린다. 미선은 혼자말로 중얼거린다. 비가 오네. 어머님 빗소리 들리세요? 어릴 적엔 비 오는 날이 제일 좋았는데. 장독대에 앉아 빗물 받아 고무신 씻고 흙탕물 튀기며 뛰어놀고 그러다 감기 걸려서 엄마한테 등짝 맞고. 엄마 생각나네. 시어머니 쪽으로 시선을 돌린다. 어머님은 비 오는 날을 싫어하셨죠. 당신 말씀으로는 빗소리가 처마를 때리는 소리가 꼭 한숨소리 같다고. 그 한숨이 모이면 가슴에 맺혀서 천불 난다고 하셨지. 그 천불 저도 참 많이 냈네요. 어머님이랑 저랑. 일어나서 창가로 가 밖을 내다본다. 빗방울이 유리창을 타고 흘러내린다. 결혼 첫 해 제가 만든 김치찌개 기억나세요? 당신이 드시더니 음식에 정성이 없어. 김치찌개는 손맛이 아니라 마음으로 끓이는 거다 하셨잖아요. 그때 제가 얼마나 서러웠는지 아세요? 하루 종일 당신 눈치 보며 시장 보고 재료 다듬고 한 숟갈이라도 더 맛있게 해드리려고 온 마음을 다했는데 다시 시어머니 쪽으로 다가간다. 눈에 눈물이 살짝 고인다. 그렇게 삼십 년을 살았네요. 당신 말씀처럼 정성 없는 며느리로. 당신은 저한테, 저는 당신한테 서로 못난 점만 보면서. 그 놈의 정성, 정성. 대체 정성이 뭔지. 시어머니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는다. 손이 차갑다. 이 손으로 제 첫째 아이 기저귀도 갈아주셨고, 제가 감기 걸렸을 때 죽도 끓여주셨고, 미역국도 멸치볶음도 다 이 손으로 만드셨죠. 당신의 그 정성 없는 며느리한테. 한참을 침묵한다. 빗소리만 방안을 채운다. 미선, 당신이 그랬죠. 고부간엔 사랑만 있어도 안 되고 미움만 있어도 안 된다. 미움 반, 정반으로 사는 게 고부지. 그 말 그때는 이해 못했어요. 근데 이제 알 것 같네요. 미워하면서도 사랑하고 서운해하면서도 챙기게 되는 거. 그렇게 우리는 삼십 년을 지내왔지요. 어머님과 저 둘이서. 우리는 그렇게 서로 옥신각신하면서도 크게 싸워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얼굴을 시어머니의 손에 살짝 기댄다. 울음이 터져 나오진 않지만 깊은 슬픔과 회한이 느껴진다. 사랑해요, 어머님. 미안해요. 추가된 장면.
미선이 얼굴을 들자 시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한 방울 흘러내린다. 미선은 놀라 굳어진다. 시어머니의 손을 잡고 있는 미선의 손에 미세한 힘이 들어가는 것이 느껴진다. 미선은 조심스럽게 시어머니의 손을 놓는다. 미선. 어머님, 저 들으시는 거죠? 제 말 다 들으시는 거죠? 시어머니의 손가락이 미선의 손가락을 아주 약하게 쥐는 듯한 느낌이 든다. 미선은 숨을 멈춘다. 미선은 시어머니의 눈가에 흐르는 눈물을 조심스럽게 닦아준다. 울지 마세요, 어머님. 저 괜찮아요. 미소 짓는다. 눈물 범벅인 미소다. 이제 저도 당신이에요. 당신도 저도 다 그냥 최선을 다한 거였겠죠. 서로 엇갈려서 그렇지. 미선은 시어머니의 손을 이마에 갖다 댄다. 이제 다 괜찮아요. 다 이해하고 있어요. 저 이제 당신 밉지 않아요. 미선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흐른다. 시어머니의 차가운 손을 잡고 있지만 미선의 마음은 따뜻한 온기로 채워진다. 빗소리는 잦아들고 고요함 속에 두 사람의 감정만이 온 방안을 맴돌고 있다. 감회가 무량하다. 미선은 다가가 시어머니의 손을 잡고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다. 창밖을 본다. 비가 그쳤다. 희미한 달빛이 구름 사이로 새어 나온다. 비가 그쳤네요. 어머님, 내일은 내일은 햇살이 아주 따뜻할 거예요.